어, 입지가 좋고 수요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용리단길의 한계는, 안녕하세요, 빌딩 이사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준용 팀장입니다.
오늘은 삼각지역 일 번 출구에 나와 있는데요. 용산에서 최근 들어서 올라오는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용리단길 상권을 탐방하려고 와봤어요. 삼각지역에서 신용산역 그 뒤쪽 블럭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상권을 용리단길 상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갖고 수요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고 주변도 많이 바뀌면서 되게 좀 걷기 좋은 거리가 돼서 재미있게 한번 걸어가면서 촬영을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용산은 또 자주 오시나요? 우리 용용 선생님.
용산은 잘 안 와봤습니다.
가세요 그럼.
<laughs> 아, 근데 또 임장하러 많이 와봤죠. 머물러 와보지는 잘 못했지만 임장하러 많이 와봤습니다.
한 이, 삼 년, 삼 년 투자자들한테 투자 지역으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곳이잖아요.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즘 너무 좀 비싸지 않나 싶긴 합니다. 매물 걷어들이는 것도 많고 거래가 잘 되니까 매도자들도 금액을 백이십억에 거래하려고 했다가 또 백삼십억 올리시고 백오십억 올리시고.
투자자가 몰리는 지역은 매도자들도 알아요. 그래서 분위기가 추격 매수를 하거나 추격 매수가 안 되면은 결국 매도를 철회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의 지역이에요. 이 지역이라고 해서 다 좋다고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당장 이 블럭만 놓고 보더라도 보시면은 되게 오래된 상권이에요. 이렇게 일, 이 층이 좀 예쁘게 번화해 가면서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고, 주거 환경의 개선이나 개발 이슈들이 상당히 있는 곳입니다. 삼각맨션이라는 아주 오래된 다중주택이 있어요. 뉴스를 통해서 저도 보게 됐는데, 지지부진하던 삼각맨션이 이제는 좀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들을 봤거든요. 거의 뭐 영화에서 나올 듯한 그런 분위기죠.
여긴 안전등급을 D등급을 받아서 이제 재개발이 추진이 돼야 되는데 이제 좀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다가 정비구역 지정이 되어서 추진을 앞두고 있는 과정이죠. 뭐 당연히 그만큼 이제 배후 세대가 늘어나니 그에 대한 소비층도 더 두터워질 테고, 당연히 임차도 활발해지고 임차가 활발해지면은 당연히 매가 상승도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여기가 대략 육백팔십 세대 주상복합이 들어서고 그 밑에 사회복지시설이 같이 들어온다고 해요. 우선은 이런 좀 소비력 있는 수요 세대가 들어온다는 거는 그 일대 상권의 객단가를 높여주는 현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이 상권이 올라가는데 충분히 더 큰 추진력을 키울 수가 있어요. 재개발이 주변에 이슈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단순히 아파트뿐만 아니라 주변의 상권까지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뭐 월요일 그냥 저녁 시간인데 여섯 시 반이에요. 그리고 오늘 영화인데 <laughs> 멋있네요. 아, 이게 뚜껑도 여시고. 나도 저 차 타면 열어.
영화에도 여세요?
이화도 열어. <laughs> 비마죠. 근데 이런 가게들도 굉장히 좀 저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지역과 오래된 단독주택이 이루어져 있어야만 이런 인테리어의 가게들을 구경할 수 있잖아요.
일본 갔다고 거짓말 치고 요 앞에서 사진 찍어서 보내면 믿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진짜 그 정도 <laughs> 될 것 같아요. 어, 여긴 진짜 나중에 한번 꼭 가보고 싶다. 근데 여기도 한번 보시면 티에이에이라는 가게예요. 정확히 보면은 이제 건물 이렇게 메인 도로 두 번째 있는 건물인데, 가시성이 이렇게 확보되어 있는 건물들은 골목의 가치로 보지 않고 도로변에 있는 건물보다는 다소 적게 평가를 해주지만 그래도 가시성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골목에 있는 건물들보다는 조금 더 높은 평가를 해줍니다. 세련된 건물들도 어, 입지가 좋고 수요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용리단길의 한계는 수익률이 삼 퍼센트가 안 나와요. 아무리 좋은 건물들도 지가가 올라가는 속도 대비 임대료가 쫓아오지 못한 지역들의 특징이에요. 상권이 급등하는 지역들, 이게 어느 정도 안정화되어 있는 곳이 성수동 연무장길 상권인데 오히려 임대료가 더 높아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압구정 로데오 도산공원 상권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여기는 아직 그렇게까지는 못 올라온 상태예요. 지가는 올라갔지만 임대료는 머물러 있는, 지금 기존에 맞춰져 있는 임차사들한테 올릴 수도 없는 상황이고 건물이 비어있지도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수익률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에셋파킹의 개념으로 보고 계속 원화 가치는 낮아지지만 이 원화 가치를 해칭할 수 있는 방법은 현물로 바꿔놓는 수밖에 없어요. 가장 큰 안전자산은 부동산이고, 그 부동산 중에서는 주거용과 비주거용이 있지만 주거용 시장을 규제해놨기 때문에 현재는 비주거용밖에 투자할 곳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수익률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되는 이유입니다. 결국에는 가치 투자를 해놓는 거예요. 가치가 상승했을 때 이 시세 차익에 대한 처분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으니까 투자 가치가 있을 수 있는 지역을 잘 선정해서 투자를 해야겠죠. 자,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배우 신민아 씨가 이천십팔 년도에 매입한 건물이 있어요.
매입할 당시에는 낡은 주택으로 매입을 하셔서 멸실하고 이제 주차장으로 이용 중이십니다.
당시에 매입했던 금액이 얼마죠?
오십오억 정도 되고요. 평당가는 오억 삼천 정도 됩니다.
오천, 평당가는 오천삼백에 이 코너 건물의 대지가 진짜 반듯해요. 지금 예상되는 시세 차익이 얼마나?
일억 팔천으로 잡으면은 백 몇십억의 시세 차익은 충분히 보셨죠.
근데 저는 여기가 유료 주차장인 줄 알았는데 리모컨식 게이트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유료 주차장으로 운영되는 곳은 아니에요. 어딘가에서 이 주차장 부지를 임대해 갖고 주차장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주택을 보유할 수는 없으니까 당장 개발을 하지 않을 거라고 하면은 건물을 일단은 용도 변경하는 방법도 있었겠지만 아마 중간에 어떤 니즈가 있지 않았을까. 제일 안 좋은 거는 나대지 상태로 오랜 기간 보유를 하는 게 안 좋아요. 양도세율도 올라가고 그리고 보유세율도 올라가요. 빈 땅 같은 경우는 상업시설로 활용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만 페널티를 안 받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건물이 아모레퍼시픽 본사 건물이에요. 신용산의 랜드마크. 용산은 이제 앞으로 더 확장이 되겠지만 업무와 상업과 주거와 녹지 공간이 혼재되어 있는 상권이에요. 용산 미군 기지가 나가면서 기지로 사용했던 곳을 전부 다 개발하면서 그 개발의 호재가 아직은 반영되지 않았지만 이 영향을 미친 지역이에요. 그러면서 이 고급 주거와 고급화된 상권들이 그 일대로 확장이 됐고, 이 정비창 지구 같은 경우는 업무지역이나 이 기업 본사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신용산 일대 기업들이 뭐가 들어가 있죠?
아모레퍼시픽, 엘지유 플러스, 엘에스,
그 다음에 그 대형 기획사 하이브도 신용산역 저 아래쪽으로, 남쪽으로 지금 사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아시나요?
비티에스 알죠?
모르실 줄 알았어요.
무슨 의미죠? 올해 유월에 오십오억 육천에 거래된 건물입니다. 이 상권 중심의 가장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너 건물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은 금액으로 좋은 시기에 좋은 결정을 하셨다. 이 금액으로 똑같이 매입을 하려고 하면은 이 위치에 못합니다. 짧은 기간 안에 단기 차익도 가져가면서 앞으로의 기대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거래 사례로 보고 있습니다. 용리단길 현재 거래된 시세는 안쪽 블럭이 일억 육천에서 일억 팔천까지 거래가 됐고요. 뭐 호가로는 일억 칠천부터 뭐 한 이억 이천까지, 이억 삼천까지도 나오고 있는 분위기예요. 대로변 같은 경우는 노선상업지라고 해서 일반 주거지역이랑 일반 상업지가 같이 혼재되어 있어요. 상업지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이거를 건축행위를 했을 때 굉장히 높게 지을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다만 아셔야 될 거는 이번에 저도 검토 단계에서 알게 됐는데 경관지구와 미관지구로 포함이 돼 있어갖고 심의 과정이 두 번이 더 생겼어요. 그래서 그 기간까지 꼭 계산해갖고 자금 계획과 스케줄을 작성을 하셔야 된다는 점, 그 부분을 유의하시면 되고요. 거래할 수 있는 물건 중에 가장 저렴한 게 이 블럭 내에서는 일억 오천짜리 적극 검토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 용리단길 내에서도 사람들 발길이 또 안 닿는 곳도 있어요. 그런 곳들은 어 지금 제가 얘기한 그 시세에서는 제외예요. 이 용리단길은 감정평가액이 너무 적게 나오다 보니까 좀 현금 보유량이 많은 분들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혹은 현금 흐름이 좋아서 이 건물에서 알티아이가 안 나오니 내 현금 흐름으로 이거를 충당할 수 있는 분들이 건물을 매입하세요. 그래서 소득 수준이 높거나 현금 보유량이 좀 여유가 있거나 이런 분들이 주로 매입을 하게 됩니다. 좀 전체적인 평균으로 본다고 하면은 아주 젊은 분들이 이렇게 매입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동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수는 그게 가능했던 게 지가는 비쌌지만 수익률이 그만큼 받쳐줬어요. 금융비용을 조달하고도 충분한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대출을 풀로 받는다고 하더라도 쉽게 말해 감당이 가능한 거죠. 그럴 수 있는 상권이었어요. 근데 그것도 지금은 이제 힘들어졌습니다. 어, 용산이 성수동처럼 될 수 있을까요? 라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물어봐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이 상권의 규모나 한계상 성수동처럼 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개인적인 견해긴 하지만 저는 관광객 수요가 여기까지 유입이 될 수 있냐 없냐를 놓고 봤을 때 사실 팝업은 어려운 상권이지 않나. 그냥 탄탄한 배후 상권과 안정적인 이런 업무 상권을 배후로 상업시설들이 입지해 있는 좀 사람들이 다니는 그런 곳으로까지가 당장에 보여지는 성장의 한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항상 저는 건물을 볼 때 임차사가 나가게 되면은 다음 임차사가 맞춰지고 임차 운영이 원활한지 안 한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일 차적으로 검토를 하는데, 그런 밸런스상으로 봤을 때 미래 가치와 현재 운영 가치가 충분히 원활한 상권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개인적으로는 용리단 상권에 있는 건물들을 좋아합니다. 벌써 신용산역 앞까지 다 왔어요. 생각보다 상권의 크기가 크지는 않죠. 온 길 말고도 가지 상권으로도 예쁜 가게들이 되게 많아요. 상권의 이 활발함을 보여주는 게 저는 이 건물이라고 생각하는데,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지금 음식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어느 정도 일정 상권이 받쳐주지 않는다고 하면은 음식점이 일 층에는 들어올 수 있어요. 이 층, 삼 층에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건물을 보면은 교촌치킨이 들어있고 참치집이 들어있고 육회집이 들어와 있어요. 이 건물을 보고 뭐 매일매일 와갖고 이 상권을 보고 분석할 수는 없지만, 아, 그래도 여기가 잘 되는 곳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이 층에도 생각보다 가게들이 많이 보여요. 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쪽 블럭을 보면은 이제 지상층에도 음식점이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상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 감자탕집 아세요?
모릅니다.
이 오준이네 감자탕이 성수 면무장길에 그 성수 미나리라고 있어요. 거기 사장님 운영하는 가게예요. 대단하신 분 아닌가요? 정말 상권을 볼 줄 알고 선점할 줄 알고. 여기가 사 년 전에는 음식점이 아니었고 그 미니라는 브랜드 자동차 전시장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오준이네 감자탕이 와서 완전 대박을 터뜨렸고, 여기는 이십사 시입니다. 심지어 지금도 보면은 가게가 꽉 차 있어요. 시간이 저희가 한 삼십 분 정도 여기 있었는데 아까보다 훨씬 사람들이 많이 보이죠. 이제 업무 상권이다 보니까 퇴근하고 이쪽 상권에 들어와서 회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학생 수요나 구경하는 수요가 많은 유동상권보다 이렇게 소비력이 있는 업무 상권을 배후지로 두고 있는 이런 점포들이 매출은 훨씬 더 높습니다. 객단가가 높아도 그만큼 이 객단가를 소화해 줄 수 있는 소비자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오늘 좀 재미있으셨나요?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근데 맨날 뭐 알려주러 나와갖고 혼자 유익하면 뭐 할 거야.
아, 저라도 많이 배워야죠. <laughs>
용 팀장이 원래 이렇게 말을 잘 하는데 카메라만 앞에 들어오면은 저랑 똑같아요. 울렁증이 있어. 우리는 아직. 아직 지금 몇 번째 촬영하는 거예요?
카메라는 너무 별로예요. 지금 이제 세 번째인 것 같아요.
전 네 번째라 얘보다 조금 나았습니다 오늘. 아, 다음번에 좀 분발합시다 저희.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파이팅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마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